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나라 최고의 공과대학 순위를 소개합니다. 이 순위는 입시 수준 및 각 대학의 연구 역량과 교육 바탕으로 평가된 결과입니다. 바로 시작해볼게요. 일 위 카이스트. 국내 최고의 공학 연구와 혁신의 중심지. 이 위 서울대학교 공과대학. 폭넓은 학문 분야와 뛰어난 연구 성과를 자랑합니다. 삼 위 포항공과대학교. 소규모 정예 교육과 첨단 연구로 유명합니다. 공동 사 위 고려대학교 공과대학, 연세대학교 공과대학. 두 학교 모두 전통과 혁신을 겸비한 공학교육의 리더입니다. 오 위 한양대학교 공과대학. 실용적 교육과 산학협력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. 육 위 UNIST. 신생대학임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연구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공동 칠 위 성균관대학교 공과대학, 서강대학교 공과대학. 첨단 기술과 융합학문에서 강한 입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공동 팔 위 중앙대학교 공과대학, 서울시립대학교 공과대학. 연구와 교육 모두에서 꾸준히 성장 중인 대학들입니다. 공동 구 위 건국대학교 공과대학, 홍익대학교 공과대학. 창의적 교육과 특화된 학문 분야로 유명합니다. 공동 십 위 경희대학교, 숭실대학교, 세종대학교, 인하대학교, 아주대학교, 부산대학교, 기타 등등등등 다양한 강점을 가진 학교들이 포함되어 순위를 매기기 어려운 수준입니다. 오늘 소개한 국내 공과대학 순위, 여러분은 어떤 학교가 매력적인가요? 사실 일에서 칠 위까지 순위가 유의미하고 그 이후 순위가 무색하긴 하네요. 이견이 많은 곳이 아래 순위일 것 같네요. 모두 좋은 대학 다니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